기뻐하는 바, 이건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삼인칭 단수. 기쁨은 금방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과거서부터 이렇게 보고 과거가 청산이 됐나 안 됐나 이거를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 과거는 청산이 안 되고 늘 기도하시는 분들 감동이 없잖아요. 감동은 현실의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조건입니다. 감동받으면. 그죠? 그래서 유독해 오라는 말은 합성어입니다. 유, 잘, 좋게, 친절히, 친절을 보이다, 올바르게 행하다, 잘하다, 잘되다, 충성사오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부사예요. 그러니까 조그만 것도 감동을 받는 거죠. 플러스 독해오, 동사 미래 부정과거인데 상상하다, 가정하다, 믿다. 그러니까 기뻐하는 게 뭐예요? 잘 좋게 상상해서 그대로 처방해준 대로 믿는 거야. 그럼 직장 원하시는 분은 직장이 나타나 믿으니까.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예요. 그럼 믿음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 속에 있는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가서 이렇게 감동도 주고, 그 다음에 가장 좋게 여기다. 예, 기뻐하는 것이 가장 좋게 여기는 거야. 그래서 고전 헬라로 가보니까 어떻게 돼? 좋게 받아들이다, 기분이 좋아지다, 만족하다, 총애를 받다, 만족한 삶. 이게 기쁨이에요. 그래서 뭘로 번역되느냐? 기뻐하다, 기쁘다, 좋게 여기다, 좋아하다, 원하다. 이런 것이 기쁨의 번역입니다.